오늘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고 평안하게 지켜주셔서 단잠을 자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이 세상에 죄를 이길 수도 없고 유혹을 이길 수도 없고 우리의 정욕을 꺾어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위에 우리가 서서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 또 우리가 죄를 이기는 삶, 넉넉히 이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품은 자처럼 제자다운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오 장 칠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기다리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을 형제들아 라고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제 본 본문의 시작은 부한 자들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대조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형제들아 그리고 부한 자들아. 형제들은 어제 우리가 볼 때 가난하지만 열심히 살려고 했지만 또 부한 자들의 핍박이나 그들이 착취 속에서 고난받고 있었던 사람들, 그가 바로 형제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형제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제 이어진 본문의 내용들을 우리가 좀 상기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형제들. 이 야고보는 그 형제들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아 라고 부르거나 힘없는 자들아 라고 부르기보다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정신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부한 자에게도 관심이 있지만 가난하고 힘없고 연약해서 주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눈빛은 항상 있습니다. 그들을 보며 형제들아, 한 가족으로, 한 핏줄로, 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단어 하나부터 우리는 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형제들아. 굳이 대꾸로, 부한 자들의 대꾸로 가난한 자들아 라고 말하기보다 그들은 곧 내 형제라는 것입니다. 자, 이들에게 얘기하는 이야기는 길이 참으라라는 말로 또 시작을 합니다. 형제라, 길이 참으라. 즉 인내하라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고해도 품꾼이 수고했는데도 품삯을 받지 못했습니다. 억울하죠. 그래서 그 억울함이 있어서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소리가 하나님의 귀에 들릴 정도로 억울한 겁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난 선하게 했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죠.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한 그 사람들에게 길이 참으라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내하라는 겁니다. 인내하라는 것. 여러분, 인내를 생각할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인내에 대한 마음가짐입니다. 팔 절에 보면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인내에 대한 마음가짐에 깔려 있어야 되는 것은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겁니다. 마음을 아주 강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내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하는 인내가 죽지 못해서 사는 것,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굳건한 마음, 담대한 마음으로 힘들지 않아 말하고 얘기할 때도 아주 그냥 힘들지만 괜찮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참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나오는 그와 같은 뉘앙스가 바로 마음을 굳건히 하고 길이 참는 것, 인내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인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인내를 하는데 가장 큰 적이 무엇일까요? 아마 원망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걸 압니다. 그래서 구 절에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나옵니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
누구 때문에, 너 때문에, 당신 때문에, 환경 때문에 이런 원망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원망을 하지 말라는데 서로 원망하지 말라니까 환경 때문에, 당신 때문에, 뭐 너 때문에, 나 때문에 이런 원망을 하는데 여러분 사실은 그렇게 원망을 시작합니다. 아, 나 우리 집은 흙수저야. 가진 게 없어. 우리 부모님은 너무 왜 이렇게 가진 게 없지? 그렇게 시작할 수도 있고, 내 남편이나 내 아내, 직장 동료나 상사, 이 모든 환경들, 이걸 가지고 원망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망이 사실은 더 깊이 가보면 거기서 상대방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멈추지 않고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에게까지 가는 것이 아주 보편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에게 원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는 말들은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길까요? 왜 저여만 합니까? 뭐 why me? 이런 표현을 쓰죠. 왜 저에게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이 끝은 언제인 겁니까? 도대체 끝나기는 하는 겁니까? 이런 원망들이 굉장히 깊게 깊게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까지 넘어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원망하는 것은 오늘 본문 우리가 아까 본 구 절의 뒷부분에 보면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하나님이 심판하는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원망을 여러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입술로 내가 내뱉는 정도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이 될 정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 그 원망의 끝은 결국 하나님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열려져 있는 이 모든 환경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고난도 허락하셨고, 기쁨도 허락하셨고, 어려움도 허락하셨고, 가난한 자들이 열심히 수고했으나 그 품삯을 얻지 못해서 통곡이 나오는 그 상황도 하나님이 허락하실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에 원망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죠.
인내함에 있어서 여러분 중요한 적은 원망입니다. 이 원망을 반드시 우리가 끊어내야 됩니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원망하거나 이 상황을 원망하거나 환경을 원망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반대로 붙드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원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 때문에 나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한마디 보면 원망이 아니라 기도가 되는 겁니다. 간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는 데 있어서 형제들아 길이 참으라, 인내하라 말하는데 이 인내의 전제 조건이 또 뭐겠습니까? 십일 절 보니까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니시라. 욥의 인내를 얘기합니다. 얼마나 괴로운 인내였습니까? 그런데 그 욥의 결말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니라. 이 인내의 밑바닥에 우리가 깔릴 수 있는 건 주는 좋으신 분이다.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 분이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선한 분이다. 긍휼이 많고 인내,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다. 이게 우리의 인내의 밑바닥에 깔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내하면서 죽지 못해 살아요. 억지로 살아요. 이거 가지고는 우리가 인내할 수 없습니다. 원망이 생기고 분노하게 되죠. 우리가 인내한다는 건 아주 강건한 마음, 마음을 단단히 하면서 그 마음 가운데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 가장 좋은 것을 주는 분이시다. 그걸 붙잡으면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라도 그 주님의 선하심을 붙잡고 마음 단단히 먹고 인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내가 필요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이 들고 왜 나입니까? 언제까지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라는 것이 하나님 기쁘게 하는 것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은 분이라는 그 마음속을 우리 그 마음을 갖고 인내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 인내를 경험하고 배워가며 실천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